안녕하십니까, 부동산TV 호야입니다. 오늘은 진평동에서 가장 핫한 곳 중심지역에 위치하고 수익률 최상인 상가 건물을 소개하려고 나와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먹거리 타운으로 상가들이 형성되어 있는 거리이고요. 현재 시간이 오후 6시를 조금 넘기는 시간대라서 조금 빠른 시간대라 조금은 한가한 것 같습니다. 인근으로 아파트가 4,000세대 이상이 있고 직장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원룸건물 밀집지역이고 먹거리 타운으로 최중심지에 위치한 상가 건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건물 쪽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단 건물은 만실로 운영 중이고요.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입니다. 단 건물 각 층별로 한 개 업체씩 입주해 있고 총 4층 건물입니다. 먹거리타운 내에 있는 건물들은 매물이 잘 나오지 않는 건물로 아주 귀한 매물입니다. 건물 상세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층별 임대 내역 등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130.9평, 건물 면적 264.8평, 준공일자 2007년 12월 5일입니다. 층수가 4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4대고요. 도로는 남 15m 접해 있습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1층 상가 한 가구고요. 프랜차이즈 술집이 입주해 있습니다. 2층도 상가 한 개로 노래방이 입주해 있고요. 3층도 상가 한 개로 마사지샵이 입주해 있습니다. 4층도 상가 한 개로 카페 입주해 있습니다. 총 4가구입니다. 화장실은 층별 공용 화장실 각 한 개씩 있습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16억 원, 융자 7억 4,500만원, 보증금 9천만원이고요. 인수가가 7억 6,500만원입니다. 현 월세가 795만원 나오는 건물로 관리비 72만원 포함 금액이며 부가세는 별도 금액입니다.
이런 위치의 건물이나 수익이 나오는 건물이 너무 귀한 매물입니다. 현재 이자율이 인하되고 있으며 당 건물은 위치가 너무 좋은 건물로 투자처로 최상의 건물입니다. 전화 주시면 현장 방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른 상가 건물이나 수익형 원룸 건물도 보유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